만남의 장소는 보라색.
쉘 언제지?
아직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보라색 왔어, 영구.
아, 데미지 스킨 이거 존나 신경 쓰이네. 좀 작은 거 없나? 바퀴 댐스, 오케이. 아, 투명 댐스 껴야 되겠다. 아, 투명 댐스 끼면 내가 딜을 넣는지 모르는구나.
아, 댐프 좀 줄여야겠다.
20초 남았어.
난 무적기.
아, 기기도 던질 것 같아.
아. 어?
아니네. 이제 던지겠지? 왼쪽.
10초.
3초 뒤 쉘. 쉘. 쉘 들어왔고.
썼어요.
마지막에 불기둥 하나 더 쓸 것 같거든? 썼네. 착하네. 먹었어요. 때리지 마요.
어, 어!
죽었어?
응?
아니, 언스로 돌아섰어.
아,
아, 나 죽은 줄 알고 실급했네.
그런 거 하지 마.
아직 빠지지도 않음.
<laughs>
똥 떨어져요.
프레이 쿨이요.
Bind 있는 사람.
저 쓸게요.
아니, 나 쓰지 마. 다음 방에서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그러면은 그냥 냅두자.
저 프레이 15초요.
저 보라색이요.
아, 나 이동. 저도 보라색이요. 파란색 내가 까고 올까?
이대로 보라색 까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보라색 알아서 까세요.
파란색 속박님이 까고 있고. 오른쪽 눈.
파란색 거의 다 깠어.
오케이.
왼쪽으로.
보라색 갈게요.
보라색 오세요.
여기 bind 걸었냐?
아니, 안 걸었어.
은하님 프레이요.
네.
Bind 있는 사람.
나 있어. 걸게.
오케이.
걸었어요.
오케이, 걸렸다.
안 걸렸네.
왜 안 걸렸지? 그거 안 떴는데?
내 생각에 다 깔 수 있어, 다 깔 수 있어.
왼쪽 눈.
왼쪽 눈.
아, 버프가 너무 많아가지고 내 스킬이 어딘지 모르겠네.
힐, 쉘.
네.
제발.
깠어, 깠어, 깠어.
다 깠어. 오른쪽 불기둥.
어우, 죽을 뻔.
오케이, 깠다.
프레이 끌게요. 아, 아니다.
쉘 썼어요?
네.
지금 맞나? 쉘?
맞아, 맞아. 지금 맞아.
프레이 끈.
오른, 오케이. 이제
왜 안 내려와? 오케이.
내려와, 이제. 먹었어요. 그만 때려요.
네.
아, 나 도어가 어딨지? 도어 빠졌나?
아닌데? 안 빠졌네.
야, 긴감 인가할 때,
어? 나 도어 빠졌네?
도 돌려요.
긴감 인가할 때 그냥
도 돌려요.
다 같이 돌려도 돼요?
상관없어.
다시 돌려 상관없죠.
상관없죠.
돌렸어요?
페리 아꼈다 2패타 써야 되나?
아마 한 번에 못 갈 거야. 지금 조커가 없을 거거든?
나 조건 10초 남았어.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다음에, 되게, 아니, 조커 쓰지 마라. 그냥 천천히 넘기고 다음 페이지 때, 이다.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보라색 갈까요, 지금?
가자.
일단 까보.
그럴까요?
눈. 아씨.
놀래라, 오자마자.
또 안 까였다. 또 안 까였다.
그냥 알아서 각자 있는 자리에서 까자.
위리 안 나와. 나왔다.
나왔다.
오른쪽 눈.
아, 씨발, 렉 걸릴 때마다
크바.
눈.
오른쪽 눈. 오른쪽 눈.
분리동. 다음에 그냥 전원 극대기 들고 가서 깨자.
아, 프레이 하나 썼으면 깼겠다.
쉘 준비.
오케이.
쉘 쓸게요.
쉘.
썼어요?
오케이.
아쉬워하지 마. 어차피 쿨을 버틴다는 생각으로
여기 안 터져요.
모업들 인피 아끼고, 오른쪽, 왼쪽,
인피 떴다.
오른쪽,
오른쪽으로.
저희 파란색.
파랑방.
파란방
곧 강제 이동시킬 것 같은데.
다 깠어.
네.
아직
조금, 조금, 조금. 이렇게 다 깠어요.
네.
이제 모이는 거 파란방이요.
네.
그 똥 타이밍에 그거 하시고, 풀샵이랑 하고.
이동되신 분들 조심요.
아, 놀다가 가겠습니다.
오른쪽 눈.
지나갔겠지? 왔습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 눈.
왼쪽 눈.
와, 인피 잘 나온다. 모르겠어, 이렇게 나오지, 씨.
20초쯤 남았어요.
불기둥 오른쪽.
오른쪽 눈.
쉘 10초 전.
네.
불기둥 한번 더 쓰겠는데 오른쪽 불기둥.
오른쪽 눈, 오른쪽.
헬고
쉘.
썼어요.
불기둥 한 번 더 조심.
안 나올 수도 있어.
안 쓰겠다. 여기 터져요. 방.
쓸샵이랑 등등 빈친분 쓰시고.
우리 못 먹었어. 노란색 안, 오케이.
다 먹었어.
먹었어.
슬샵 썼고 제가 프레이 먼저 쓸게요, 2페.
네, 바로 무적기 쓰세요.
네.
똥 떨어져요.
오, 업을 돌리고
Buff, buff, buff.
돌렸어요.
EP 나왔고. 아유, 느낌 좋죠? 찐이피 한 번도 안 썼어. 아,
저 여기서 무한인피인데요?
에픽
<laughs>
무한 인피 했어. 에픽 한 번씩 쓰고 에픽 써줘 모법들.
오케이.
썼어요.
오케이.
바로 제로 bind 들어가고.
아, 나 프리드도 좋다. 나 프리드 방금 6stack 쌓았어.
그래? 그럼 너 혼자 딜 다 넣어야 돼.
오. <laughs>
오. 지금 페이지 들어가기 전에 또 한 번씩 써야 돼. 지금 달빛 게임 한번 타고.
나 달빛 게이지 꽉 찼다.
아, 하프가 개사기다. 죽은 사람 안 살아나도 돼요.
레온님은 무조건 살아야 돼요.
야, 다들 보호 한 번씩 쓰고 지금.
네.
썼어요.
예. 패턴 들어와요. 패턴 들어간다. 패턴 조심.
뒤질 뻔했다.
피 채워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패턴 들어간다. 지금이 제일 위험한 패턴.
나 무적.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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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맞아요.
맞는 거, 맞는 거.
한 번 더 맞아요.
맞는 거, 맞는 거.
맞아요.
맞는 거.
아, 오! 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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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도어 있어, 도어 있어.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는 거.
와, 개쫄았다.
피해요.
피하는 거. 피하는 거. 아직 안 끝났다.
마지막, 오케이.
거.
저 bind 있거든요? 제가 bind 쓸까요?
아직, 아직.
내가 쓸게.
아, 저항인가?
내가 쓸게. 내가 쓸게. 내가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경제 풀렸어요?
썼어.
10. 오케이, 걸렸다.
나이스.
많이 깠어. 이렇게 뭐도 안 빠졌어.
나이스.
손이 내린 고수부리지. 아, 크박 계속.
크바 너무 좋다, 진짜로.
밀려고 하는데 씨발 크박 걸리네. 병신.
어?
죽은 사람
나 도어 좀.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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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나는 도어 괜찮다.
죽은 사람 치워도 돼요.
와, 한 대 맞으면 뒤진다. 와, 아씨.
야, 축구 넣었다. 올랐다.
저 일단 프리저 썼어요.
걸렸어요?
올라왔대. 이겼다.
또 황조예요?
이거 까면 바로 패턴 올 거야.
오케이, 한 번 죽었다.
뭐 없거나 게이지 없으면 죽이세요, 미리. 아, 야, 보호 있는 사람, 보호 있는 사람.
나 도어 있어.
나 있어.
그냥 써, 그냥 써.
저 쿨이요.
아, 도어 좀.
써줘.
도어 썼어요?
아,
썼어요, 지금.
아, 도어, 오케이. 들어갔다.
나 안 들어왔어. 괜찮아. 지금 죽을 사람 미리 죽어. 오케이, 나 살아날게. 살아나지 마요, 죽은 사람.
난 게이지 있어.
패턴 들어와요. 안 오네. 왔다.
패턴 시작.
흑방님 무적기, 흑방님 무적기.
맞는 거.
어, 와.
피해요.
피하는 거.
생티티 쓰긴 썼는데 혹시 모르니까 피하고 다녀야 되겠다.
피하는 거. 마지막까지.
집중해요. 마지막까지.
피하는 거.
후광님 조심. 맞고.
맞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깼다.
됐다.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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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샷 같은 거 쓰시고.
네.
피 채워요. 피 채워요.
와, 오늘 너무 좋은데?
저 3페, 저 3페는 종원님 바로 살려주셔야 돼요.
Bind 제가 오더할게요, bind 오더.
네. 저 프레이. 아이고.
자, 바로 즉사 날라온다. 바로 즉사 날라온다.
바로 bind 들어왔어요.
Bind 오케이.
저 프레이 없어요?
어, 저 프레이 있어요.
네.
근데 나 무적기가 없긴 하다.
저 그러면 딜하지 말고 힐러 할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피해요.
피하는 거.
아! 아!
리파님까지 살릴게요. 어머.
독.
독.
저요?
독.
쉼표, 독.
님들 오른쪽 가요, 오른쪽 가요. 죄송해요.
아야!
비숍 살아있으면 아무나 도 눌러주고. 가만히.
가만히.
저 이거 도 끝나면 도 쓸게요.
저 도어 쿨이요.
됐다.
도 들어왔고. 피하는 거.
피해요?
아!
뒤들이제 있는 사람.
천천히 써주셔요.
네, 천천히.
가만히.
가만히. 저 다음 가만히 패턴 때 제가 쓸까요?
오케이.
노랑색이 가만히, 노랑색이 가만히. 아.
몇 초 남았어요?
피하는 거, 씨발놈아. 아.
저 지금 리저 써주세요.
연어님, 저희 비숍이요. 텔이 짧아가지고 노란색 때 텔포 써도 돼요.
감사, 감사. 저 독이요, 저.
그냥 무조건 피하세요.
가만히.
노란색 때 텔포 해도 텔포 짧아가지고 상관없어요.
아.
아!
피하는 거.
아, 아니, 연어님 죽으시면.
아! 독 죽으면 안 돼. 독 죽으면 다 죽는 거야, 조심. 안 죽었다. 아. 딜러한테 독이 와야 되는데. 가만히.
가만히.
그래, 쓸게요.
오케이. 다음 즉사요.
피하는 거.
아, 솔직히 저거 모업한테 너무 피하기 힘든 것 같아.
저 독이요.
저기요?
오른쪽. 저 독 오른쪽. 아, 이때 조커 쓰면, 아, 딱 좋은데, 씨. 가만히.
가만히.
일단 방당, 움직여요.
피하는 거.
아, 잠깐만.
아, 미치겠다, 나 이거 진짜.
아, sorry, sorry, sorry. 오, 없어졌다.
독 누구야?
또 없어졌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좆될 뻔했다. 나 새끼 나한테 와야 돼.
저기 왼쪽에 거미 좀, 거미줄 좀.
그냥 지워줄게.
저 bind on. 조커 5초, 조커 5초. 움직여요?
피해요.
조커 때 bind. 다음 bind 알아서 걸어.
기다려봐. 나 조커 아직.
알아서 끊겨가고.
오케이, 오케이.
도.
내가 볼게. 독이요? 아, 독 나한테 걸리지, 씨발.
독방님. 독방님!
가만히.
가만히.
피해.
Bind 쓸게요.
아, 예.
썼어요.
걸어왔다.
걸렸다.
도.
저 프레이 쿨이요.
필요 없어요.
오케이. 저 프레스.
피하는 거.
움직여요.
아, 씨발. 수딜, 아.
저기 누가 위쪽, 아, 제가 지을게요.
Bind 11분 10초. 11분 10초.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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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는 거.
움직여요.
아, 미치겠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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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천천히.
도.
독, 저요.
너희도.
와, 저 이거 큰 거
가만히.
가만히.
생겼다. 오, 오케이. 큰 거는 바로 지워야 돼요.
밤에 찍는 거. 피하는 거. Bind 3초 남았어. 11분에 걸면 되겠다. 빨리 걸지 말고.
가만히.
피하는 거.
가만히.
가만히다. 오케이.
다음 즉사요. 즉사.
피하는 거.
아니, 움직였는데 왜.
은행님 천천히 해요. 은행님 여유롭게 해요. 저기 누가 위쪽 거미줄 좀. 오른쪽 위, 왼쪽 위.
독
독, 독, 립, 치명, 독,
독이요?
있어요, 독.
치명, 독.
어, 알아.
가만히.
가만히. 즉사.
피하는 거. 데카 8개죠?
오케이.
나 데카 9개.
존나 쉽죠?
저 7개.
가만히.
잠깐만.
인표 보았다. 연신상 썼다, 개새끼야.
즉사.
이제 넣어라.
Bind go. Bind go. 오케이.
어, 독.
나 떨어져, 떨어져.
크레이 좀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또 튕겼어, 씨발.
아.
어?
와.
그땐.
아니, 씨발.
독, 독, 독.
데카 9개인데 튕기네, 미친. 좆같은 불도. 아.
일단 해봐요. 일단 해봐요. 일단 해봐요.
가만히.
아니, 뭔, 씨발, 진짜. 눈이
거미줄, 거미줄 좀.
할 수 있어, 너네. 깨라. 아, 나 진짜, 씨.
저 독이요.
아, 진짜 빡친다.
아.
씨발, 진짜.
가만히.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저거, 이거 지금 거미줄 지워야 돼가지고 사람 부족한데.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아, 뭐야. 독. 저 독이요. 석방님, 저 독.
아, 데카 8개.
거미줄 좀 지워주세요.
아, 게이지 개안차.
피해요.
아니, 니 무적기 썼잖아. 아씨.
가만히. 저 독이요.
Bind 언젠지 알아? 성현?
Bind 8분 30초쯤에. 아, 씨, 아, 좀만 너무 빨리 썼다.
아,
아, 자존할 것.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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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게이지 안 차, 제발.
진정해요.
30초, 오케이.
연호님 프레이 언제예요?
저 있는데 막데카예요.
그 무적기 있어요? 연호 무적기?
저 독, 저 독, 저 왼쪽, 저 왼쪽.
가만히. Bind, bind, bind.
너 살려줄 사람.
움직여, 아,
아니, 움직였잖아. 아, 저 끝났어요.
아니, 저 프레이 20이요.
Bind 있으신 분.
아니, 씹혔어요? 제가 쓸게요.
아, 프레이. 오케이, 오케이.
아, 씹혔어, 씹혔어. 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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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제발, 님들 화이팅. 님들 데카 몇이에요?
자, 3.
소빵님.
아, 진짜 개 아깝다.
오케이. 깼다, 이거. 깼다, 깼다, 깼다.
네,
무조건 깼어.
야,
3.
잘했어요.
깼어?
아직이요, 아직이요. 거의 다 깼어요.
이거, 거의 다 깼어.
거의 다 깼어.
이거 무조건 깼어. 왼쪽에 거미줄.
클리어.
왼쪽에 거미줄.
<laughs> 그냥 잡아요.
저도 드랍 좀.
아니, 이 사람들아, 나 데카 2라고.
아, 님들 그거 죽은 상태로 깨지면 튕겨요. 나가져요. 조심하셈.
다 살았죠? 아, 잠깐만. 잡아.
아, 난 칭호를 먹지 못해.
아, 씨발, 깼다, 진짜. 아, 같은 거, 진짜.
내가 제일 억울함. 아, 나 코젠 먹어야 되는데. 아, 씨발.
아, 근데 무기는 또 안 낀 것 같아. 나 어떡하냐?
그게 안, 아, 진짜 종원이 형, 제발! <laughs> 저,
<laughs> 무기 먹은 사람. <laughs> 무기 먹은 사람.
무기 드신 분, 저 안 떴어요.
제발, 제발, 아무나 꺼줘요. 아, 진짜.
아, 진짜 없어.
깼어?
깼어.
아, 샷. 아니, 왜 튕기냐고, 씨발. 하드 되면 어저께 다 잡고 튕기더니. 아, 존나 빡치네, 진짜.
아, 일단, 그거 빨리, 어딨어, 에스페라, 빨리, 씨발.
난 망했어.
가자.
야, 야, 고하게 내 이름도 써줘.
개웃겨.
<laughs> 아니, 왜 튕기냐고.
지다야 가로 도미니코.
기다야, 깼대. 씨발, 미안하다. 불톡으로 개족같네.
나만 칭호 없어.
아, 아, 존나 열받는다.
아, 드디어 깼다. 씨발, 족 같은 거.
연어 빠지면요?
아, 연합 빠지면 힘들지.